안녕하세요. 완도수산입니다. 우선 국내산 간고등어 대사이즈입니다. 간이 딱 맞아서 맛있고요. 그 다음에 저희 집은 전복집인 거 아시죠? 그만큼 사이즈별로 판매하고 있습니다. 6, 7미부터 9미, 10미까지 다양한 사이즈 판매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지금 현재 가장 많이 나오고 있는 국내산 육젓입니다. 사이즈가 크고 굉장히 맛이 좋고요. 그 다음에 신안산 추젓이고요. 추젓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좀 더 작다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북새우젓하고 똑같은 금액에 판매하고 있고요. 무안볼락지가 가장 맛있는 시기고요. 가장 가격이 저렴한 시기입니다. 정말 부드럽고 맛있고요. 그 다음에 알 안 곱게 판매하고 있습니다. 경매 중에 있고요. 그 다음에 가장 많이 나가고 있는 160미 참조기도 판매합니다. 8분의 1부터 4분의 1 상자까지 판매하고 있고요. 반상자, 한 상자 판매하고 물이 굉장히 좋습니다. 160미 참조기 드셔보시고요. 그 다음에 현재 가장 많이 나가고 있는 바라조기입니다. 바라조기는 사이즈가 크지 않습니다. 그 대신 맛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 바라조기를 굉장히 많이 선호합니다. 선도가 굉장히 좋습니다. 그만큼 많이 나가고 있는 바라조기고요. 그 다음에 현재 가장 많이 나가고 있는 중대 먹갈치입니다. 저번 달에 비해서 사이즈가 굉장히 많이 커진 상태고 4분의 1 상자 93,000원이고요. 10마리 전후로 들어가고 있습니다. 중대 먹갈치가 작다 하신 분들은 오미 특대 먹갈치 판매하고 있습니다. 2마리, 3마리, 5마리씩 판매하고 있고요. 가격이 굉장히 많이 저렴한 편에 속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현재 가장 현재 많이 나가고 있는 사시미 병어입니다. 병어 가격이 굉장히 좋습니다. 5마리, 10마리, 10마리 58,000원밖에 하지 않고요. 사시미 병어다 보니까 딱 드시기 좋고요. 자랭이 병어도 굉장히 짝으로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. 한 상자에 9만원씩 판매하고 있고요. 병어가 가격이 굉장히 좋습니다. 4분의 1 상자, 반 상자씩 판매하고